2025년에 백만장자들이 어디로 이동을 했는가에 대한 표입니다. 두바이가 가장 많고요. 미국, 그다음 뭐 이탈리아, 스위스, 사우디. 안녕하세요, 두바이 브루노입니다. 요즘 두바이 부동산에 이슈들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제가 두바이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한번 대략적으로 소개를 시켜드리면서 이쪽 부동산을 알아보기 전에 미리 알면 좋을 내용들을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 책에 있는 목차들을 바탕으로 해서 생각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는 화면에다가 정리를 하면서 할 건데, 첫 번째로는 국제정 세계 돈의 흐름이 두바이로 향하고 있다. 자, 두 번째로는 요즘 두바이 부동산 열기. 세 번째는 왜 두바이일까? 자, 네 번째는 투자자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사항들. 자, 다섯 번째는 두바이 오기 전 알아야 할 것들. 여섯 번째, 지역별 특성과 개발사 특징. 두바이의 성장과 관련하여 체크할 사항들. 여덟 번째는 향후 비즈니스와의 관계. 기타, 마무리. 네, 이렇게 총 9가지 의견을 제가 정리를 좀 해봤고요. 자, 그럼 첫 번째 거부터 한번 얘기를 드려보겠습니다. 자, 우선 국제정세, 세계 돈의 흐름이 두바이로 향하고 있다, 이 얘기인데요. 자, 이 표를 먼저 볼게요. 지금 두바이가 속해 있는 아랍에미리트, 그리고 한국은 여기 있습니다. 이게 2025년에 백만장자들이 어디로 이동을 했는가에 대한 표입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보면 두바이가 가장 많고요. 미국, 그다음 뭐 이탈리아, 스위스, 사우디 두 개 나라가 이렇게 있네요. 싱가폴, 포르투갈, 그리스, 캐나다, 오스트레일리아 있고요. 영국 16,000명이 지금 유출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중국, 인도, 그 다음에 한국이 4등인데요. 그 다음 위에 러시아, 브라질. 자, 보시면 영국 빼고 인도, 차이나, 러시아, 브라질은 인구가 엄청 많은 나라들입니다. 거기에 여기 절대 수로 봤을 때 이렇게 비교가 되는 거면은 우리나라 5천만 인구 중에 2,400명이 나왔다고 하는 거는 제 생각에는 사실 2등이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렇게 지금 부자들이 탈출을 하고 있는 나라가 여기 있고 유입되는 나라들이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요즘에 전 세계적인 국제 정세가 굉장히 복잡하잖아요. 약간 강대강의 이 대치 구도를 나타내고 있는데, 그러면 이 자산가들은 어디로 갈까라고 하면은 안전한 곳으로 가는 게 일단은 1번인 것 같고, 그 안전이라고 하는 게 자기 신변에 대한 안전일 수도 있고 자산에 대한 안전일 수도 있는데, 그런 안전한 곳으로 가고자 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는 이 자산을 더 불릴 수 있는 곳들, 최소한 잃지 않는 곳으로 가려고 하는 게 있죠. 그리고 뭐 생활적인 부분이라던가 이렇게 아예 이주까지 고려하는 부분들이 있을 텐데, 이렇게 아이를 키운다면은 자녀에 대한 부분도 분명히 고민을 할 거고요. 그랬을 때 저희가 작년에 두바이를 올까 말까 검토했을 때 느꼈던 게 이런 거였어요. 전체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가고자 하는 곳이 미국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 아랍에미리트를 제가 발견을 했고, 그리고 뭐 캐나다, 호주 여기 들어있네요. 캐나다, 호주. 그 다음 뭐 싱가폴, 홍콩은 요즘 좀 복잡해졌고, 뭐 그 정도 나라가 되지 않을까 싶었고, 그 다음 태국, 베트남 이런 데는 사업적인 기회 때문에 갈 수 있지 않을까 이제 이런 생각들을 했었는데, 그 외에 다른 나라들을 보면은 국제 정세적으로 좀 위험한 부분도 있고, 일단 유럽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뭔가 낙후돼가는 느낌을 많이 계속 받고 있죠. 그리고 뭐 중국이라든가 홍콩 이런 곳들은 점점 공산화가 심해지면서 야, 여기는 외국인들에게 쉽지 않은 나라가 되겠구나 이제 이런 생각들이 계속 들었었고, 그 다음 미국은 이미 거기는 너무 성숙돼 있는 나라여서 물론 지금도 고도로 성장을 하고 있지만, 그렇게 해서 고민해 봤을 때 갈 수 있을 만한 나라가 미국 아니면 저는 두바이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태국이나 베트남도 생각을 했었지만 거기는 이미 하고자 하는 비즈니스가 막 활성화가 되기 시작하면서 뭔가 신규 시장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려웠다고 생각이 되고, 요즘 들어서는 그 나라들도 조금 복잡해지기 시작을 했죠. 자, 그래서 제가 7개월, 8개월 동안 두바이에 와 있으면서 여러 가지 보고 듣고 느꼈던 것들을 보면 일단 여기가 진짜 안전하다라는 걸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거를 이 두바이에 단순히 투자하러 갈까 아니면은 부동산을 사가지고 생활까지 할까에 대한 고민하신 분들 입장에서 이 얼마나 안전한지에 대한 거를 잘 느끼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여기 오랫동안 10년, 20년 있었던 분들 얘기를 좀 들어보면 자산을 이쪽으로 옮겨왔을 때 여기에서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왜 그러냐면은 두바이는 외국인이 80%, 90%가 되는 나라여서 이 외국인이 빠져나가 버리거나 지금 막 여기 들어와 있는 자산들이 나가게 되면 그러면 또 나라가 또 위험해질 수 있는 상황이에요. 실제로 코로나 때 그랬었고 2009년 저기 서브프라임 모기지 터졌을 때도 두바이도 휘청 두 번 했었다고 합니다. 그런 내용들도 여기 책에 보면 내용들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휘청했지만 다시 회복을 해오면서 2019년 코로나 이후로 지금까지 한 5년 정도 동안에 성장을 하기 시작을 하면서 지금 발전을 하고 있는 게 현재 두바이의 모습입니다. 자, 그런 면으로 검토를 해보면 이렇게 세계 돈의 흐름이 두바이로 향하고 있다, 이런 부분들을 느끼게 돼요. 자, 그러면은 두바이 부동산의 열기가 어떨까에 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요즘 두바이 부동산은 수치적인 것들은 여기 책 조금 더 보시면은 좋을 것 같은데, 우선 이런 거예요. 최근에 2024년, 25년 정도부터 저기 두바이 부동산 가격이 막 20%, 30%씩 뛰기 시작을 했고, 그러면서 이쪽에 투자 대금이 몰리기 시작을 했고, 이 퍼센트로 봤을 때 작년 대비 막 10%, 20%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매월마다 그런 기록을 갱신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을 보면서 두바이 부동산의 열기를 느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공항에 내렸을 때라던가 여기 쇼핑몰을 갔을 때, 이럴 때 그 모형 크게 만들어 놓고 하는 부동산 관련된 홍보, 뭐 세일즈 이런 것들이 가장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야, 이게 어쩌면 다른 산업 분야가 아직은 자리를 못 잡았기 때문에 부동산만 보인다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이 좀 그런 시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는 두바이 부동산이 지금 이 가운데 주메이라라고 하는 지역이 있는데, 네, 여기 이 지역, 네, 요 지역이 주메이라라고 하는 지역이거든요, 이쪽. 그래서 여기가 지금 보시면 이렇게 갈색인 부분들 있죠. 이런 부분들이 다 비어있는 곳들이에요. 그런데 팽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두바이 부동산이 서서히 팽창을 하고 있는 단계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25년 상반기에만 거래가 작년 대비 25%가 늘었다고 하니까 지금이 막 엄청나게 그런 자금이 밀려 들어오고, 좀 전에 얘기 드린 것처럼 국제 정세에 따라서 자금들이 어딘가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걸 마침 두바이가 타이밍이 딱 좋게 여러 가지 개발 계획이라던가 비전들을 보여주면서 흡수를 엄청나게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그게 전 세계 그 백만장자 유입 1위를 만들어낸 역할을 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세 번째로 왜 그럼 두바이일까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보면요. 여기 두바이에 오시는 분들이 가장 크게 생각하는 부분들은 세금 혜택인 것 같아요. 물론 뭐 소득세, 상속세, 재산세 이런 것들이 없다라고 해서 거기에 대한 이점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지만, 그거는 뭐 한국의 국적을 가지고 있고 한국의 자산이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하는 부분들은 이게 세금이 한국 쪽에 한국에 계속 내야 될 수도 있거든요. 그 부분들은 전문적으로 세무사나 부동산 담당자분들 이런 분들 상담을 꼭 받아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략적인 입지가 있는데요. 세금 혜택, 전략적 입지. 네, 여기 두바이가 이렇게 있으면 이 주변 지역을 같이 한번 볼게요. 여기가 두바이거든요. 네, 그럼 여기 두바이를 바탕으로 주변 지역을 쭉 올라가 보면 여기 사우디아라비아 유입 많다고 했었죠. 그 다음 인도, 요 위쪽으로는 이라크, 이란, 여기 이스라엘, 시리아, 요쪽은 조금 분쟁 지역이죠. 자, 아프리카, 그리고 유럽 쪽은 지금 여러 가지 이념 갈등 같은 것 때문에 막 탈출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러시아, 여기 우크라이나 요쪽도 조금 복잡하지만 여기 카자흐스탄부터 우즈벡, 여기 요쪽들, 이런 곳들에 있는 인구가 다 이쪽으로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안전한 나라를 이쪽에 구축을 하고 있다 보니까 문제가 좀 있다, 본인 나라에 문제가 좀 있다거나 분쟁이 있다라고 하면은 거기에 대한 탈출 자금들이 여기로 유입이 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뭐 이쪽이 무역 항로로 있다 보니까 아프리카 쪽에서 뭐 금 관련된 사람들 혹은 인도 쪽에서 사업 크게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거점을 여기 두바이로 두고 있어요. 두바이에 뭐 비즈니스적으로 자리를 잡거나 뭐 아이들을 키운다거나 했을 때 미래 관점으로 봤을 때는 이 두바이 요쪽 위주로 해서 전 세계 사람들이 지금 섞이고 있거든요. 실제로 밖에 나가보면 그냥 온통 다 외국인이에요. 근데 국적 물어보면은 뭐 같은 나라가 거의 없는 정도 수준입니다. 조금 더 과장을 보태면 인도 사람들 물론 많고 파키스탄 사람들이 많긴 한데 뭐 시리아 사람이에요, 자기 이라크에서 왔어요, 아프가니스탄 출신이에요, 이런 것도 되게 많습니다. 근데 그래서 이 전략적인 위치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를 저는 느끼고 있는데, 이 부분들을 여기 현장에 두바이에 와서 외국인들이나 주변 사업하는 사람들을 봤을 때 딱 느끼게 되는 포인트가 요 입지입니다. 입지. 그 다음에 또 얘기 드리고 싶었던 거는 정책의 일관성입니다. 자, 여기는 왕이 지배하는 나라예요. 두바이는 셰이크 모하메드, 이분이 지배하는 나라인데요. 요즘에 보면 아들한테 많이 넘어간 것 같습니다. 여기 두바이는 이 알막툼 가가 지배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요 셰이크 모하메드 이분이 왕이고요. 그다음 왕세자로 이렇게 잘생긴 왕세자가 지금 현재 많은 부분들을 권력을 내려받은 것 같아요. 근데 그 정책을 앞으로 발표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보면 미래에 대한 정책으로 다 일관되게끔 가고 있고, 그리고 이 선조 때부터 이 나라가 지금은 석유 이만큼 나오고 있는데 그게 없어질 수 있다라는 것들을 항상 감안을 하면서, 제가 느끼기에는 다른 나라보다는 이 산유국 중에서 헛돈 안 쓰고 다 나라 발전하는 데 집중을 해가지고 돈을 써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웃긴 얘기지만 이 사람이 지금 아까 그 왕세자거든요. 이 사람이 팔로워가 1700만을 가지고 있는 인플루언서이기도 한데, 보면 운동하는 것들이 막 나와요. 그거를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야, 저 왕세자가 앞으로 한 20년, 30년 동안 아주 건강한 상태로 계속 이 나라를 잘 통치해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게 되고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이 정책을 계속 일관적으로 쭉 가고 있는 상태고, 저희는 그 밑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 외국인인 거죠. 근데 다른 뭐 민주주의의 다른 나라들을 보면은 계속 정권 바뀌지, 누가 그 정권을 잡느냐에 따라서 정책들이 막 반대로 뒤집어지는 경우도 굉장히 많잖아요. 우리나라는 그래도 전쟁까지는 안 나오고 있지만 다른 나라는 또 하다 보면 전쟁도 나기도 하고 막 시위 가격해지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계속 보면서 야, 이게 어느 환경에서 사업을 하는 게 맞을까라고 했을 때 제가 요즘 느끼고 있는 거는 이렇게 리더십이 확실하게 쭉 밀어붙이고 있는 상태라고 하면은 그 정책과 맞는 방향의 사업을 가지고 나도 거기에 협조하면서 같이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형태를 갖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자, 그런 정책의 일관성이 있고요. 그래서 여기에 와 있는 다른 외국인들하고도 얘기를 많이 해보면 이 왕세자의 <laughs> 건강을 진짜로 빌고 있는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 여기 또 뭐 이슬람이니까 매번 기도도 많이 하잖아요. 그때 주로 주변 사람들의 건강과 뭐 행복 이런 것들을 많이 빈다고 하는데, 거기에 또 추가해서 이 왕의 가족들, 그 사람들을 위해서 또 기도하기도 하고 그런 부분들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 외국인의 입장에서 여기 이렇게 와 있는데 그 사람들이 이 나라의 왕 가족들, 이 사람들에 대한 건강과 번영을 이렇게 같이 기원하고 있는 그런 분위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안에 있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고, 거기에서 문제가 생기면 자기는 추방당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서로 조심하는 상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까 안정적이라고 했잖아요. 여기에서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길거리를 다니거나 뭐 해도 위협받을 일이 거의 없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한국에서만 해도 밤길에 그냥 혼자 걸어 다니면 조금 위험하다는 느낌이 좀 있잖아요. 물론 지역 차이는 있겠지만 그런 느낌들을 계속 받는데, 여기서는 웬만한 곳에 가가지고는 내가 위험하다라는 생각을 별로 하게 되질 않습니다. 그런 안전함에 대한 것도 있고 사업적인 안정적인 부분도 있고 한 것들이 이 정책의 일관성 안에서 나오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부동산에 투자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사항들에 대한 얘기를 같이 드리겠습니다. 여기 이 책에서도 보시면 책의 뒷부분에 해외 투자자를 위한 체크리스트 같은 게 있어요. 그거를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오늘 제가 이 영상에다가는 뭐 지금 전반 이렇게 세부적인 내용까지 얘기 드린다기보다는 실제로 여기 살면서 이 두바이에 투자하기 위해서 오기 전에 미리 조금 인지했으면 하는 부분들을 소개를 드리는 거니까 간략하게 얘기를 조금 드리면요. 네, 여기에 외국인이 소유할 수 있는 그런 프리 존 같은 것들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좀 확인할 필요가 있고, 초기에 비용들이라던가 그 구매하면서 들어가야 되는 비용들, 이런 것들을 같이 감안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즘에는 또 부동산 투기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 심화가 되다 보니까 거기에 뭐 투자 사기가 생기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뭐 환전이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있을 거죠. 그리고 또 과장된 광고들, 이런 것들은 좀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뭐냐면 여기가 off-plan이라고 해서, off-plan, 우리나라로 치면 분양권, 지금 건물 막 짓고 있는데 그 분양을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거기에 off-plan에 뭐 예를 들면은 60대 40, 뭐 down payment 20% 막 이런 식의 표현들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건물 다 짓기 전에 60%를 납부를 해야 되고, 40%는 마지막에 잔금 치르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 down payment, 이거는 계약금 같은 겁니다. 근데 이제 계약금을 걸어놨는데 건물이 여태까지는 준공 일자를 못 맞추고 미뤄지는 경우도 있었고, 중간에 뭔가 파이낸싱이 문제가 생겨가지고 건물을 짓다가 말아서 뭐 한참 시간이 밀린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런 일들은 계속 있으면 안 되겠지만 거기에 대한 부분들을 꼼꼼하게 체크할 필요가 있고요. 결국에는 이 개발사의 브랜드라던가 이런 데 영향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같이 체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실제로 현장에 와가지고 느껴야 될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우선은 뭐 법적인 사항들이라던가 세무적인 사항들은 검토를 같이 할 필요가 분명히 있습니다. 네, 그 다음 두바이에 오기 전에 알아야 될 것들을 보면은 제가 여러 번 얘기했지만 날씨, 생활을 진짜 할 거다라고 하면 날씨에 대한 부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만약에 난 여기 그냥 집만 사놓고 임대를 맡겨서 관리하겠다라고 하면은 뭐 관리에 대한 부분도 분명히 필요하겠죠. 그리고 그런 것들 이전에 뭐 은행, 뭐 세무, 회계, 법무 이런 부분들은 꼼꼼하게 검토를 할 필요가 있겠죠. 왜냐면은 요즘에 두바이 쪽에 워낙에 지금 투자하려고 하는 분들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처리가 안 돼가지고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다라고 들었어요. 이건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은행 자금 보낸다던가 그거에 대한 세무 처리라던가 이런 부분들을 확실하게 할 필요가 있고, 그거 마찬가지로 관련된 전문가분들의 상담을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날씨 같은 경우는 여름 지금 6월에서 8, 9월까지 할게요. 40도 이거를 버텨야 되는데, 제가 지금 이번 6월, 7월, 8월, 9월 쭉 지금 살면서 느껴보니까 솔직히 한국보다 지금 40도 날씨가 더 저는 여기가 낫다고 생각이 됩니다. 바깥에 막 그 뜨거운 햇볕에 있을 시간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리고 한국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 날씨가 습하질 않다 보니까, 물론 바닷가는 습하지만 전반적으로는 뭐 습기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훨씬 덜하고 비가 또 없는 상태다 보니까 저는 버틸만 한 것 같아요. 그리고 햇빛 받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어서 날씨가 저는 생활하기에도 여기는 좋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거는 이제 개인 의견들이 다 다르니까 만약에 생활을 할 거라고 하면 특히 뭐 가족들이나 이제 이렇게 해서 이 여름 날씨를 한번 겪어보는 게 사실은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 여기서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관리 같은 경우는 여기 임대 렌트 같은 것들 하면 그런 업체들이 대부분은 인도, 파키스탄 사람들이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런 사람들한테 이 집을 맡겨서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뭐 이제 한국 업체들도 생기겠죠. 한국 부동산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니까. 그러면은 내 집을 이제 임대를 돌리면서 관리를 해야 되는데, 몸은 한국에 있고 집은 여기 두바이에 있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그런 경우에는 확실하게 잘 관리할 수 있는 업체를 만나는 게 좀 중요하겠죠. 이런 부분들도 제가 뭐 이쪽 어떤 업체가 어떻게 돼 있는지는 잘 모르지만 그런 부분들을 감안해 가지고 많이 체크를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지역별 특성과 개발사의 특징인데요.
이거 제 파트너가 쓴 책이어서 제가 추천을 많이 드리는데 여기에 그렇게 정리가 돼 있어요. 앞으로 두바이가 2040년까지 어떠한 것들을 하겠다라고 하는 계획들이 있거든요. 거기 마스터 플랜이 쭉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 지역에다가 입혀놓은 상태로 한번 두바이를 바라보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제가 여기 지도에다가 한번 얘기를 드려볼게요. 이 부분은 아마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거라서 어느 지역이 어떻고 이런 것들을 한번 제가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두바이를 크게 보면은 여기에 요 두바이 국제공항 DXB 공항이 있고요. 그 다음에 팜주메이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팜 제벨 알리, 이쪽에 세계섬 프로젝트, 요 밑에 알 막툼 새로운 국제공항으로 생기고 있는 이 넓은 부지에 이것이 있는데요. 두바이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존에 여기 주메이라라고 불렀던 요 안쪽, 여기 주메이라고 있죠. 이쪽을 바탕으로 올드타운 형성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이 데이라라고 하는 요 위쪽, 이쪽에 그 골드스크 뭐 관광지들이 있고 여기 올드타운 있고 뭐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 데이라라고 하는 이쪽 지역이 있고, 제가 그냥 느낌으로 좀 얘기를 드리면, 자, 이쪽은 필리핀이라던가 중동에서 노동하거나 약간 블루컬러 이런 분들이 많이 살고 있는 곳이라는 느낌이 딱 듭니다. 쇼핑몰이나 이런 데 가보면은 거기에서 사람들한테서 오는 그런 느낌들이 있는데, 이쪽은 막 열심히 생활 자리 잡기 위해서 가족 단위로 살고 있는 그런 사람들도 좀 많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샤르자, 이쪽은 제가 많이 가보진 않았는데 여기가 이쪽 출퇴근을 하는 웬만한 사람들이 이쪽에서 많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굵은 고속도로 있죠, 가운데 고속도로. 여기가 항상 출퇴근 시간에 엄청 막히는 시간이어서 전체가 차로 꽉 찹니다. 그래서 출퇴근 시간은 피할 수 있는 상황이 좋다고 생각이 되고요. 자, 데이라 지역이 있었고, 그 다음 이쪽은 약간 관광지들이 많이 모여져 있고, 여기 요렇게 물가가 있어요. 물가. 여기가 다운타운 지역, 부르즈 칼리파 있고 두바이몰 있고 DIFC, 우리나라를 치면 여의도 같은 곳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을 다운타운이라고 부르는데, 거기는 아무래도 뭐 사업적으로나 비즈니스 관련돼 가지고 와 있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뭐 단기 렌트가 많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고, 제가 살고 있는 곳은 저는 여기 메이단이라고 하는 바로 옆 지역인데, 참고로 공항에서 여기까지 한 20분? 여기에서 여기 다운타운까지 이렇게 삥 돌아서 가야 되거든요. 그게 한 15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차로. 자, 그렇게 형성이 돼 있고, 비즈니스 베이 이쪽하고 제가 살고 있는 이쪽에는 유럽에서 온 사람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국적은 잘 모르겠지만 서양 사람들인데 미국 사람의 느낌은 아니거든요. 근데 뭐 영국, 프랑스, 뭐 이탈리아 이런 쪽 사람들, 그 다음에 북아프리카, 모로코라던가 뭐 알제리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조금 많이 보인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 다음에 이 중간 지역에 바샤 하이츠, 테콤이라고 부르던데 여기 알바샤 가운데 이쪽에 인터넷 시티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IT 기업들이 많이 모여 있고, 요 팜주메이라의 요 뿌리 부분이죠. 그리고 여기 알바샤 이쪽에 가면 인도 파키스탄 사람들이 엄청 많은 것 같습니다. 여기 제가 많이 들어가 보진 않았지만 계속 차로 이렇게 쭉 가다 보면은 이쪽은 여기가 내가 진짜 중동에 와 있구나 이런 느낌을 좀 많이 받게 되는데, 거기에 사람 구성이 좀 그렇게 형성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알바샤 이쪽에 있었죠. 그 다음 팜주메이라, 여기가 프라이빗으로 쭉 돼 있는 곳들이거든요. 여기 뿌리 쪽 여기가 약간 클럽들 좀 많이 있고 놀기 좋은 곳이 이쪽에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직은 제가 많이 가보진 않, 지나가기만 했는데 관광지라든가 이런 것들이 view가 굉장히 잘 돼 있어가지고 이쪽 전체적으로 관광에 대한 부분들이 돼 있고, 마리나, 그 다음에 여기 비치 프론트, 여기 비치 프론트 이쪽이 고급 주거지로 딱 형성이 돼 있습니다. 여기가 새롭게 막 지어지고 있는 그런 지역이고, 여기는 한 10년 좀 더 된 것 같아요. 기존의 건물들에 추가적으로 건물들을 막 짓고 있는데 이쪽에 고급 주택들이 좀 많이 있고, 한국인 주재원 가족분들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이쪽에 많이 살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쪽에서 조금씩 밀려나면서 여기 JLT라고 여기 물가 이렇게 있거든요. 이게 작아 보이지만 실제로 그래도 굉장히 큽니다. 이거 하나하나가 큰 건물들이 이렇게 있어서 이쪽 JLT가 이쪽에 있고, 여기에는 회사들, 여기 온갖 회사들이 많이 있어요. 이쪽 전체적으로. 그리고 여기 마리나 쪽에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 여기가 하나의 그 비즈니스 생활권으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지도에서 보시면서 이렇게 물가 많은 곳들 있죠. 이런 데들은 대체적으로 조금 고급 주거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런 데도 있습니다. 신기하죠? 건물 삥 둘러가지고 이렇게 물가, 여기 잔디, 조깅, 코스라든가 이런 것들 쭉 만들어져서 이런 데는 그냥 보기에도 고급 주택지라는 느낌이 듭니다. 자, 그 다음 요 팜주메이라 밑에 쪽 여기를 보면은 여기 아인 두바이라고 해서 그 대관람차 있는 그곳인데, 여기가 제가 알기로 러시아 사람들이 여기를 통째로 막 다 사버렸다라고 합니다. 그게 뭐냐면 러시아가 전쟁이 생기면서 자금들이 두바이로 엄청나게 들어왔거든요. 그 부자들이 막 넘어온 거죠. 그 사람들이 자리를 잡기 시작한 곳이 이쪽을 베이스로 막 잡기 시작하면서 여기 아까 그 마리나 베이 요 밑에 쪽, 이쪽에 보면 러시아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따른 뭐 음식이라던가 언어가 써있는 것들, 뭐 식당, 메뉴판 뭐 이런 것들이 다 이제 그 러시아어도 많이 써있게 되고, 그런 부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JVC 이쪽에도 직장인들, 뭐 사업 때문에 온 사람들 정착하기 위한 곳으로 여기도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는데, 이게 지도상으로 봤을 때는 별로 안 커 보이잖아요. 실제로 안에 들어가면 엄청 큽니다. 요게 500m예요. 이렇게가 반경 500m, 거의 1km 지역에 쭉 생활권이 있는데 여기도 실제로 많이 알아보는 분들이 꽤 계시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고급 단지로 갔을 때 여기 이쪽 두바이 힐즈 이쪽에 살고자 하는 분들이 많은 걸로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알아보신 분도 꽤 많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참고적으로 얘기 드리면은 팜주메이라가 엄청나게 가격 상승이 되면서 처음에는 잘 안 팔렸다가 집을 산 사람들이 가격 상승을 겪은 거죠. 자, 그러고 다시 시작된 게 이 팜 제벨 알리입니다. 여기가 보면 물이 빠져나가는 구멍이 하나, 둘, 셋, 넷밖에 안 돼가지고 이쪽에 물들이 막 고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것들을 보완을 더 해서 더 이렇게 다리를 놔서 물길을 더 뚫고 훨씬 더 크더라고요, 이쪽이. 여기는 이제 막 신나게 공사를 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앞으로 이쪽에 대한 분양 얘기들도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세계적인 항구가 여기 제벨알리, 여기 프리 존, 이쪽에 온갖 무역회사들이 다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알막툼 공항이 활주로 5개짜리인가 6개짜리를 늘리면서 여기를 엄청나게 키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엑스포시티라고 돼 있고, 자, 보시면 근데 여기 온통 아직 뭐가 없잖아요. 비어있죠. 네, 이런 부분들을 보면 앞으로 미래의 중심축이 여기 하나가 더 생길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는 이렇게 텅텅 비어 있고, 차로 쭉 가다 보면 이쪽에 이제 공장, 뭐 알루미늄 공장이라든가 이런 제조업 공장들도 많이 생기고 있는데, 자, 두바이가 올해 발표했던 것 중에 하나가 제조업을 앞으로 육성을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거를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두바이랑 카타르, 여기 사우디, 요 세 개 나라가 제조업을 육성하려고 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라의 근간인 제조업을 키워내야지만 앞으로 그 위에 뭐 관광도 계속 얹고 석유 베이스의 그 나라를 이제 탈바꿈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걸 정책적으로 밀어붙이고 있어서 그런 공장들이 아마 앞으로 이쪽 바깥쪽으로 계속 늘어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계속 모니터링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밑에 지역에 대한 것들이 있고, 그다음 주변 지역을 조금 더 소개를 해드리면 아부다비 있죠. 아부다비. 여기는 여기대로의 또 다른 붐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자, 차로 이렇게 한 120km 정도 되거든요. 차로 1시간, 1시간 반이면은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돼 있고, 카지노가 생긴다고 했던 여기 라스알카이마 이쪽, 여기가 여기 윈, 네, 요 지역이 카지노가 윈 그룹이 들어오면서, 자, 이쪽이 이렇게 개발이 지금 되고 있어요. 그럼 여기를 가려면은 배로 오던가 뭐 헬기로 오던가 이렇게 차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뭐 리조트들이 막 생기고 있고, 라스알카이마 이 지역도 마찬가지로 두바이에 힘입어서 부동산 붐이 있다라고 그런 얘기들을 많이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막 물가가 된 것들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이제 관광지로 또 개발이 된다고 하면 규모가 엄청 크죠. 예, 두바이의 거의 뭐 절반 사이즈에 해당되는 지역이 있고, 아, 여기 두바이 마리타임, 여기 이렇게 이쪽에 다 보면은 고급 주택들이 막 짓고 있어요. 그래서 이 물가 있는 부분들이 좀 집중해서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